내 이름은 에델바이스. 하얀 별빛처럼 알프스의 바위 틈에서 조용히 피어난 꽃이죠. 나는 바람이 거세고 햇살이 뜨거운 고산지대에서만 피어납니다. Leontopodium alpinum. 사자의 발처럼 보이는 나의 모습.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었대요. 에델바이스는 독일어로 edel, 고귀함을 뜻하고 weiß, 하얗다는 뜻이 합쳐져 고귀한 흰 꽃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오래전 한 청년이 나를 찾아왔어요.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 이 험한 바위산을 올라 나를 꺾어주겠다며. 그의 손끝은 떨리고 있었지만 눈동자는 단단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그는 다시 돌아가지 못했어요. 나는 그를 기억해요. 그 따뜻한 손길, 그녀를 향한 깊은 마음. 혹시 그녀가 아직 나를 기다리고 있다면 부디 이 말을 전해주세요. 그는 당신을 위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 다녀갔습니다. 나는 눈꽃처럼 하얗고 내 겉모습은 꽃이 아니에요. 사실은 꽃을 감싸는 포엽이죠. 내 진짜 꽃은 그 안쪽에 수줍게 숨어 있답니다. 그래서 나의 꽃말은 진정한 사랑, 고결함, 그리고 용기예요. 나는 오늘도 알프스에 피어 있습니다. 바람이 불고 기억이 스치면 나는 그리운 이를 향해 흔들려요. 그 사랑을, 그 약속을 잊지 않기 위해. 내 이름은 에델바이스, 사랑의 증표로 피는 작고 고요한 꽃입니다. 나는 그리 높고 거친 곳에 살아 사람들이 나를 보려면 용기를 내야 해요. 내가 피는 곳은 스위스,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그리고 독일 알프스 산맥의 바위 틈, 그 누구의 손도 쉽게 닿지 않는 하늘과 가까운 고요한 곳이에요. 내 학명은 Leontopodium alpinum, 사자의 발이란 뜻이에요. 내 꽃잎은 사실 꽃이 아니에요. 은빛 털로 감싸인 포엽이 마치 별처럼 빛나 보여. 사람들이 꽃이라 착각할 뿐이죠. 그 안에 조용히 숨은 진짜 꽃이 있어요. 수줍고 작지만 누군가에게는 목숨을 걸 만큼 소중한 꽃. 그래서 사람들은 내게 전설을 붙였어요. 이에게 에델바이스를 선물하라. 그러면 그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하지만 너무 높고 너무 먼 길이라. 때론 그 사랑이 생애의 마지막 여정이 되기도 했죠. 그렇게 나는 사랑과 용기의 증표, 순결과 헌신의 상징이 되었어요. 그게 내가 가진 꽃말이기도 해요. 혹시 지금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면 바로 당신 마음에도 에델바이스 한 송이가 피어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눈처럼 하얗고 그대 마음처럼 조용히 흔들려요. 내 이름은 에델바이스. 사랑이 있는 곳에 피는 작고 고귀한 꽃입니다.